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사무실이 굉장히 노초합니다.
<laughs> 아직 정리가 다 안 됐어요.
좀 정리가 잘 안 됐는데 조금 여러분들한테 우리 옥정에 들어오고 싶으신데 혹은 회천에 들어오고 싶으신데 기회를 놓쳤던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기회가 왔어요.
네. 음, 음, 음. 네.
자, 왔어요, 왔어요. 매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그렇긴, 그건 맞아요.
엿장수처럼. 자, 이게 뭐냐면 회천 A18블록 추가 모집 공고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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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개가 났는데 한 개는 1층이고 나머지는 다 층들이 높아.
네,
그래서 18블록 놓쳤던 분들, 요거 괜찮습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더 좋은 거 따지지 마.
음,
아니, 이 분양가 나왔으면 됐지 뭘 또 따져.
그러니까.
예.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가 지금까지 못 골라서 분양가만 올랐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음.
배 아파서 하지 말라고 그래.
그 돈 없으신 분들은 좀 잠깐 쉬었다 가세요.
그래서 요거 인터넷에서 LH 청약 플러스 여기 하셔서 하시면 요거 나와요.
<laughs> 네, 네,
모집 공고문 나오니까 요거 보시고 청약 꼭 하세요.
음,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또 나왔습니다.
네,
양주 옥정 A4-1 블록 요거 모집 공고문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빨리 들어가세요.
이 모집 공고문을 보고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시더라고. 볼펜 좀 갖다 주세요.
네,
<clears throat> 자, 일단 59A부터 볼게요.
네,
1층부터 4층까지 가격이 다 다르고 5층부터 최상층까지 기준층이라고 그래요.
네. 그쵸.
보통 가격이 달라요.
네, 음,
자, 얘가 주택 가격이 2억 9,620만 원. 그 다음에 옵션이 확장, 발코니 확장이 673만 원인데 3만 원이야?
음, 네.
8만 원이야. 늙어갖고 앞에 안 보이네.
3, 3이요, 3.
673만 원이죠. 자, 요거는 무상으로 지원해 준대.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없다고 지우시면 돼. 그냥 요렇게 지우면 돼요.
음,
자, 그러면 분양가 2억 9,620만 원만 남은 거야.
네,
자, 여기에서 잔금을 1억 4,631만 5천 원으로 하고 주택 도시기금에서 LH 빌려준 돈이 있어요.
음,
세대마다.
네.
요걸 5,500만 원이야 이게. 응? 그리고 남는 금액은 8,888만 5천 원인데 요 8,888만 5천 원을 입주일로부터 납기일까지 5년 동안 무이자로 연장해 주겠다는 거야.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5년 내에 갚으라는 거지.
할부. 네,
LH는 또 특이한 구조가 있어요. 이렇게 할부 조건을 해주잖아요.
네,
5년 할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미리 내면 5년을 미리 낸 거잖아.
음, 그쵸.
그러면 이 이자를 또 전부 다 반환해 줍니다.
선납 할인.
계산을 해줘요.
네,
쉬운 말로 선납 할인.
네,
토지도 그렇고 다 그래 얘네들은.
네,
그래서 무이자 할부 그러면 굉장히 큰 할인을 받게 돼요.
맞아요.
자, 그럼 계산을 해보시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네,
요거 계산 못 하셔갖고 전화 왔어. 8,888만 5천 원을
네,
5%, 연리 5%, 5년이면 25%예요.
네. 음.
자, 그러면 내가 할인받는 금액이 얼마냐?
음.
그러면 25%니까 0.25 하시면 돼요. 곱하기 0.25 하시면 2220만 원을 할인을 받는 거야.
어우, 꽤 쏠쏠한데요?
자, 그러면 얘를 저다 대입을 해봐.
네. 음.
2220만 원을 할인받는 거면 2억 7,400만 원이 돼요.
그쵸.
그러면 이 분양가 2억 9,600만 원이 아니고 2억 7,400만 원만이 되는 거야.
네.
자, 푸르지오가 보통 한 3억 3천에서 3억 5천 정도 합니다.
맞아요.
그러면 그냥 3억 3천으로 조금 보수적으로 봤을 적에 한 6천 정도 가격이 싼 겁니다.
음. 그럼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 2016년도 12월에 푸르지오 분양가를 한번 보시자고요.
네.
참고자료 준비했습니다. 자, 보시면 1800가구 단지 하나를 1차, 2차, 3차에 걸쳐서 분양을 했어요.
네, 네.
나눠서. 제일 마지막에 분양한 게 2억 3,990만 원이었어.
네. 그렇죠.
무려 2016년에.
네.
자, 그러면 지금 8, 9년 정도 됐죠.
음.
걔하고 얘하고 차이가 별로 없는 거잖아.
그렇죠.
얘가 지금 2억 7천 한 300, 400만 원 정도 된다 그러면.
네.
그죠?
맞아요.
굉장히 싼 거예요.
굉장히 싼 거죠.
원래 분양가는 2억 9,996만 원에 요거까지 하면은 한 3억 한 500 정도 되는 거.
네. 맞아요.
근데 여기에서 5년 무이자 할부를 8,888만 5천 원을 해주니까, 자, 이거를 5년 후에 낸다 그러면 8,800만 원 다 내는 거고, 은행에 대출을 받아서 진행한다 그러면 한 2,200만 원 정도 그러니까 할인을 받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렇죠.
선납 할인이라고 그러죠.
네.
자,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보시자고. 내 돈이 얼마쯤 필요한가?
음.
한 개 은행에서 3억 1,400만 원을 잡아줬어요.
네.
5구형 같은 경우에 감정평가를.
감정평가를.
그러니까 요 3억 1,400만 원을 기준으로 생애 최초 80%, 무주택자 70%, 혹은 1주택 혹은 다주택자 60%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건, 음. 네. 네. 그렇죠.
지금 계산 한번 해볼게요. 3억 1,400만 원 과표가 잡혔으니까 여기에 대출이 80%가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 곱하기 0.8을 하면 대출이 2억 5,120만 원이 나와.
음.
2억 5,100만 원 정도 나와.
네. 거기에서 2억 7천 얼마를 빼면은 내가 현재 필요한 돈, 현금, 2, 3천이면 돼.
그러면 한 2,200만 원이면 됩니다.
네.
2,200만 원만 있으면 이 집을 사는 거예요.
그쵸.
자, 저희가 림파밀리하고 대방 3차를 하면서 자금이 부족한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그 이유가 여기는 감정가를 잡아주기 때문에 그랬어요.
음. 그렇죠.
감정가는 통상 분양가보다 훨씬 더 높게 잡힙니다. 1억 정도.
네.
그렇게 되니까 이 사람들이 한 3, 4천만 원이면 집을 장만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음. 맞아요.
자, 그런데 3억 1,400만 원 감정가를 잡아주고 LH에서 할인을 해서 2억 7천만 원 정도로 주니까 그 갭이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내 돈은 실질적으로 한 2,200만 원 정도만 있으면 이거 내 집 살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A4-1.
얘 같은, 그러니까 2,200만 원이 필요한 거는 생애 최초 80%일 때 70% 한번 계산해 볼게요.
네.
3억 1,400만 원 과표니까 여기에 70%가 나와요. 곱하기 0.7을 하면 2억 1,980만 원 대출이 나옵니다.
네. 한 5천 정도 있으면 되겠네요.
요 경우에는 한 5,300, 400 정도?
네.
요 정도만 있으면 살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자금이 부족해서 집을 못 사셨던 분들, 요런 분들은 요 엘리프 꼭 하세요.
음. 네.
엘리프는 주요 메인 도로에 있어요.
그렇죠.
제가 늘 말씀드리던 게 그거잖아요. 주요 메인 도로. 자, 그 다음에 상가 편의성.
음. 음.
요 두 개가 확보되면 무조건 사라.
그 다음에 옥정신도시 전체에 24평형이 많지가 않아.
그리고 이 집 옥정신도시 전체의 그 메인 도로에서 24평은 대우 푸르지오, 그 다음에 얘밖에 없어요.
네.
그런데 푸르지오는 2016년에 입주한 거잖아.
그쵸.
그러면 20평대 새 아파트는 얘밖에 없어요.
음. 그렇죠.
선택권이 없어, 아예.
맞아요.
예. 물론 푸르지오가 그 앞에가 옥정 중앙역이 들어와요.
음.
자, 그런데 푸르지오 바로 뒤에 블록이 이 4블록이야.
네. 그렇죠.
대방 2차하고 이 엘리프하고는 같은 4블록이에요. 이게 큰 차이가 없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거는 입지 분석을 여태까지 해드렸어요.
네.
다음에 또 해드릴게. 새 아파트를 원하고 옥정에 입성하려고 하는데 자본금이 좀 작다.
음.
근데 나는 소득은 좀 괜찮다.
음.
요런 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자를 낼 여력은 충분해. 근데 현재 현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
그렇지. 그렇지. 예, 요런 분들은 엘리프 꼭 하세요.
네.
예, 괜찮습니다. 분양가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니 푸르지오가 2억 4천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2016년 때.
음.
그러면 이거 3천만 더 주면 사는 거잖아.
그렇죠.
예, 그리고 입지는 누가 뭐래도 푸르지오가 좋습니다.
거기다가,
그렇지만 푸르지오가 좋긴 하지만 그 다음은 차선책을 생각하면 얘예요. 그리고 푸르지오는 2016년 12월에 입주한 애고 얘는 이제 새 아파트에 아무도 살지 않았어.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얘는 여러분이 선택권이 없어.
음.
새 아파트 이거밖에 없어.
없어요. <laughs>
메인 도로에 25평 없어.
없어요.
앞으로 지어질 거냐? 안 지어져.
안 지어져요.
안 지어져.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꼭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옥정에 들어오려고 하는데 소득은 좀 받쳐주지만 지금 자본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요거 하시면 돼요.
음.
단 소득이 너무 적어서 DSR도 안 나오는데 억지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네. 맞아요.
일단 정부 정책 지원을 받아서 전세를 사세요.
네.
물론 전세를 살다 보면 옥정 신도시 가격이, 전세 가격이 자꾸 올라갈 거예요. 그렇지만 어떻게 지금 자본이 없는데.
네. 그치.
예.
지금 대출을 많이 받는 거는 소득이 좀 받쳐주는 사람들.
네.
이 정도 내고도 난 생활할 수 있다. 뭐 요 정도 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20평대니까 대출이 작은 거야.
음. 그리고 얘는 24평만 있는 게 아니라 21평도 있어요.
30평. 그렇죠. 21평도 있어요.
네.
그거는 오시는 분만, 네, 오시는 분만.
<laughs> 네.
네, 그렇게 정리할게요. 요거 25평형 괜찮습니다.
네.
지금 푸르지오보다 한 6천 싼 거예요.
그렇죠.
그 정도 감안하면 6천 싸다 그러면 얘가 좀 더 싼 거예요.
음.
그렇죠. 그래서 요번에 A18블록 해천을 놓치셨는데 자금이 좀 되시는 분들, 요거는 돈이 1억 이상 필요합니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되시는 분들은 A18블록 요번에 추가 모집 공고 나온 거 5개, 요 중에 4개가 층이 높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요거 신청해 보시고, 옥정에 들어오고 싶은데 자본이 한 2, 3천 밖에 안 되시는 분들, 혹은 4, 5천 정도 되시는 분들은 엘리프 하시면 돼요.
네. 음. 음, 음. 네.
25평 굉장히 귀합니다. 지금 푸르지오가 얘밖에 없어요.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다음에 새 아파트 선택권이 없고요.
네.
앞으로도 안 생겨요.
음.
자, 이거 말씀드렸고,
자, 모집 공고문 이거 보시면 잘 모르시겠죠? 저한테 오세요. 이거 제가 싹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나도 이거 한 10분 정도 봤어요. 이게 무슨 소리지? 그러고 오랜만에 LH 걸 봤더니 적응이 안 되네.
네. 우리 LH가 조금 어려워요.
<laughs> 그래서 어찌됐든 결론만 보시면 돼요. 한 2억 5천에서 2억 7천 정도, 요 정도구나.
네.
그 다음에 은행에서 감정가는 3억 1,400 정도를 잡아주는구나.
음.
내 돈이 2천에서 5천 정도만 있으면 얘는 할 수 있구나. 단 2천은 생애 최초, 혹은 무주택자는 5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5천 정도. 네.
자, 그래서 오늘 엘리프 말씀드렸고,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 주세요. 여기 실장님이 제대로 풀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네. 딴 데 가서 물어보시고 저희한테 오시지 말고 꼭 잘못된 정보를 알고 오시더라고. 저희한테 먼저 오셔서 물어보시고 그리고 딴 데 가셔도 상관없어요.
저희한테 먼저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현장 방문하세요.
음.
만약에 현장 방문할 적에 저희 실장님이 직접 따라가거나 제가 따라가거나 할 수도 있어요. 가서 정확하게 설명드릴 수 있어요.
네. 음.
자, 저희들이 여태까지 이걸 정확하게 설명드려서 욕을 많이 먹었죠?
그쵸.
정확하면 욕 먹어.
<laughs> 네.
<laughs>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이권 문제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그 현장 가지 마시고 먼저 전화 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정확하게 다 풀어드리고 요 자료도 다 드릴 거예요.
네. 음.
그리고 나서 같이 방문하시면 됩니다.
모르고 가는 거하고 내가 미리 알고 가는 거하고 물건을 보는 눈이 틀려져요.
그렇죠, 그렇죠.
저한테 먼저 전화 주시라고. 자, 여기 전화번호 있잖아요. 딴 데 먼저 전화하지 말고 저한테 먼저 전화 주시면 되세요. 전화 주세요.
꼭 우리 유튜브 보고 했다고 그러는데 우리한테 전화 안 하더라. 그리고 거기 가서 좀 불합리를 당하고 우리한테 원망하시더라고.
그럼. 그러시면 안 돼요. 저한테 전화하면 불합리 안 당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전화하시면 불합리를 당할 일이 없어요.
네.
저한테 먼저 전화 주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